이천삼 년 오월 라그나게이트의 게시판에 올라온 하나의 글, 이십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들에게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바로 불치병을 앓고 있는 열일곱 살의 소녀 민정양이 쓴 이야기, 그리고 민정양이 있었던 길드원이 밝힌 뒷이야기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달빛이 머무는 꽃, 라그나로크 상인 소녀라는 이름으로 널리 알려진 이야기인데요. 이천삼 년 오월 라그나로크의 당시 최대 커뮤니티 사이트였던 라그나게이트에 올라온 이야기라고 합니다. 아쉽게도 이천십사 년에 라그나게이트 사이트가 폐쇄되며 지금으로서는 이 원글을 찾아볼 수가 없는 상태고요. 하지만 다행이라 해야 할지 당시 이 사건이 꽤 불탔었다 보니 이 원글을 따로 퍼서 옮겨둔 분들이 계셨고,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천십육 년에 This Is Game 우정혁 기자님이 카드뉴스를 제작하시면서 또 한번 퍼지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구십구 강화 나무몽둥이 작가님이 해당 사건을 각색해 에피소드를 만드시게 되며 또 한번 크게 퍼집니다. 이천삼 년이면 지금으로부터 이십일 년 전에 있었던 이야기라는 건데, 아직까지도 이 이야기가 전해지는 것은 역시 민정양의 명복을 비는 많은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이제 저의 본론을 시작해 볼까요? 만약 이 이야기를 따뜻하고 아름다운 이야기 하나로 기억하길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서 영상을 멈추시길 바랍니다. 달빛이 머무는 꽃, 슬프지만 마음 따뜻해지고 여운이 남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감정의 근원은 불치병과 싸우며 게임을 통해 희망을 갖고 용기를 얻어 열일곱이라는 어린 나이에 목숨을 걸고 수술대에 올랐으나 끝내 돌아오지 못한 소녀 민정양의 죽음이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감히 한 소녀의 이런 애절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주작의 가능성을 의심하신 적이 있습니까? 처음 이 이야기를 접한 것은 꽤 오래전이었고, 그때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슬퍼했었습니다. 다시 이 이야기를 본 것은 이 이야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한 직후였고 또다시 슬퍼졌었죠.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해하기 힘든 것들이 눈에 들어왔었거든요. 첫 번째로 의문이 든 것은 해당 사건에 대한 관련 내용이 너무나도 없다는 것. 나무위키에 해당 내용이 없는 것은 해당 사건이 오래전에 일어난 일이고 이런 사건 하나하나 빠짐없이 정리돼 있진 않겠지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유저들을 통한 이야기 하나조차 없을 수가 있나? 의심이 들었고요. 두 번째로 달빛이 머무는 꽃이라는 유저에 대한 스크린샷이 전혀 남아있지 않다는 점. 커뮤니티성이 굉장히 짙었던 라그나로크를 생각하면 민정양과 친했던 사람 혹은 같은 길드원이 찍은 스크린샷 하나 남아있지 않다는 것이 이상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개인의 추억이니 뭐 들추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겠죠. 그럼 세 번째, 달빛이 머무는 꽃이 만든 아이템에 관한 이야기가 왜 남지 않았는가? 해당 이야기가 라그나로크에서 크게 퍼졌다면 생전 민정양이 만든 무기, 달빛이 머무는 꽃이 만든 무기는 분명 이야기를 탔어야 합니다. 선한 방향으로는 해당 무기를 처분하지 않고 남겨둔 채 애도를 하고 있는 유저들이 있다. 악한 방향으로는 이 무기가 해당 유저가 만든 무기다. 상징성이 있으니 비싼 값에 팔겠다 라는 형태가 되겠죠. 그런데 그런 무기들이 행방이 묘연합니다. 이미 이 세상을 떠나버렸다는 소녀의 유일한 흔적이 그 무기들이었을 텐데 말이죠. 그 무기에 대해서 언급하는 사람은 민정양이 있던 길드의 길드원이라 주장하는 그 한 사람뿐입니다. 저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에 원글을 천천히 다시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눈에 띄는 부분들을 발견하게 됐죠. 당시 열일곱 살이었던 민정양이 리니지와 디아블로투를 라그나로크와 비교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리니지와 디아블로투는 전투와 성장의 재미만 보는 게임이지만 라그나로크에서 상인은 커뮤니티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게 한다라는 내용인데, 지금이야 남녀 가릴 것 없이 게임을 폭넓게 즐긴다고 하지만 이천삼 년에 여성 게이머가 리니지와 디아블로투가 어떤 게임인지를 잘 파악하고 있다. 조금 의문스럽긴 하지만 누군가에게 들은 내용으로 민정양이 말을 했거나 혹은 희귀한 케이스로 민정양이 그 게임들을 해봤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거 외에 하나 더 눈에 들어오는 게 있었어요. 바로 문장의 구성이었죠. 민정양이 쓴 글을 살펴보면 문장을 구성할 때 세 가지의 특징이 나타납니다. 띄어쓰기에 약한 점, 추상적 표현들이 다소 들어가는 점, 그리고 점점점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며 문장 마침에는 무조건 사용하는 것. 이 세 가지가 아래의 길드원이라 말하는 사람이 쓴 글과 완벽히 일치합니다. 심지어 원본 글을 모두 읽어보시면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글에서 느껴지는 감정선이 과하게 겹쳐 있어요. 조사 중에 알게 된 것이 하나 있는데 이천삼 년도 당시 실온라인에서 한 유저가 실제로 사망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유저가 죽게 되어서 실온라인 운영자가 유저의 명복을 빌기 위해 무덤을 따로 게임에 추가해줬다고 하더라고요. 이 이야기가 유명해지게 되니까 이후 누구누구가 죽었다라는 식의 거짓된 이야기들이 게임판에 엄청나게 쏟아졌다고 합니다. 일례로 어떤 게임에선 형이 수학여행을 가서 며칠간 로그인이 되지 않던 계정에 동생이 로그인을 해서 지인들에게 형이 죽어서 로그인을 못한 거다 라는 장난을 치고 사라져버려서 수학여행에서 돌아온 형이 로그인을 해보니 자기 동상이 게임에 떡하니 세워져 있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만약 이게 꾸며낸 이야기라면 이런 시대적 분위기에서 나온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드네요.